계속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선교 현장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각 국가가 봉쇄되며 선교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이런 가운데 남아시아 선교 현장의 정치, 종교 등 복합적 상황을 함께 공유하고 더불어 선교의 새로운 방향까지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하나은 기자입니다.
최근 남아시아 선교 현장의 상황은 어떤지 알아보고 새로운 방향의 선교 방법을 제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에이전시 선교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이 선교 세미나 현장입니다. 주제는 선교 현장의 이해와 새로운 방향 모색. 선교회는 교회가 흔히 사용하는 선교의 형태의 에이전시라는 이름을 도입했습니다. 그 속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He's praying alone at his church in Hooghly. It is the first time he has been back in more than three months.
에이전시 선교회는 선교라는 이름으로 들어갈 수 없는 지구촌 여러 지역에, 다시 말해 선교 활동이 자유롭지 못한 국가에 하나님의 에이전트란 새로운 이름으로 선교사들을 보내고 이론적으로 그 근거를 제공하고 확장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Last October, as the pastor was on his way to the church, Pastor Wadi visits church members at home and only in areas considered safe. This man and his family were also forced out of their village after the attack on the church.
에이전트는 어떠한 일을 대신 처리하는 대리인을 말합니다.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But they say they find comfort in prayer.
이는 킹스칼리지 런던에서 에이전시 신학 박사 학위를 받은 이승규 교수가 처음 주창한 것으로 선교회는 이천이십일 년 처음 조직됐습니다.
All they want
이 교수는 현재 지구촌 현실을 직시할 때 선교는 여러 다양한 이름으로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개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선교학자들이 어, 이 선교에 대한 위기들을 많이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어, 구체적인 하나의 이 진단은 위기로 진단을 했는데 처방에 조금 미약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뭐 좀 다른 어떤 신학적인 이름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을까 생각을 했을 때 어, 에이전시 신학.
런던 대학교에서 인도 정치와 종교에 대해 연구한 김희원 박사의 발제도 이루어졌습니다. 남아시아 국가, 특히 인도의 상황과 기독교에 대한 박해 사실을 알렸습니다. 종교적 소수 집단으로 살아가는 기독교인을 향한 혐오 범죄와 폭력들이 크게 증가했다는 설명입니다. 이는 인도 인민당이 기독교인과 무슬림의 수가 급증해 힌두교도들의 빈곤 문제가 발생했다 주장하고 사회적 빈곤 문제를 타 종교 집단 탓으로 돌리려 하는 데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장로회 신학대학교 박보경 교수는 김 박사의 발제에 대해 종교적 소수 집단을 향한 혐오 범죄의 원인을 밝히는 일은 선교학에 있어 기초적 자료가 될 수 있고 선교학적 성찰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평가했습니다.
인도 사회에서 발생하는 종교적 소수 집단을 향한 혐오 범죄와 폭력들의 원인을 밝혀내는 것은 우리 기독교 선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한편 새롭게 주창된 에이전시 신학에 대해선 아직 철학적 개념을 정리하는 중이기 때문에 에이전트로서 파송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이 논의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와 함께 선교 신학자들에게 상호 검증을 받고 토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코로나 이후 새로운 선교의 패러다임이 요구되는 시대, 활발한 신학적 논의와 실질적인 방법 모색을 통해 선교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기대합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